앨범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아, bnn.
그리고 bnn 노래 조금만 보여주세요.
아, 진짜요?
하나, 둘, 시작.
나 지금 촉촉해 눈가에 눈물이 나 원래도 후회 널 만나기 전까진 우모
힘들게 하지마. 아프단 말이야.
예, 여기까지. 많이
아, 나 그거 듣고 싶었는데, 랩.
많이 들어주세요.
얼음 그거.
아, 랩이요?
네, 랩, 랩.
한번 할까요?
네 앞에서 얼음.
아, 가사, 예.
넌 찬란한 darling 널 향. 네? 죄송해요. 넌 찬란한 darling.
난 뜨거운 햇빛 난 네 옆에서 얼음.
난 뜨거운 햇빛 난 네 앞에서 얼음.
네 눈빛에 녹아버려 나 화가 풀려.
넌 찬란한 darling 널 향한 발걸음.
사랑에 빠졌어 baby you're my darling.
그러면 저희가 활동을 안 해가지고. <laughs> 예.
예. 저희도 계속 듣고만 있어가지고 예.
아, 예. 듣는데 익숙해가지고.
네, 많이 들어주세요.
네.